설악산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백담사는 신라 선덕여왕 16년 647년 자장율사가 창건한 천년고찰입니다. 100개의 맑은 못에서 유래한 이름처럼 깊고 맑은 불법의 가르침이 이어져 내려오는 성스러운 도량입니다. 특히 백담사는 설악산 백호의 수호를 받는 영험한 기도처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장율사와 백호의 천년 맹세로 시작된 이 도량은 수많은 시련 속에서도 굳건히 법등을 이어왔습니다. 앞으로 전해질 이야기는 자장율사와 백호의 첫 만남부터 사찰의 창건, 영험한 기도의 역사 시련과 극복의 과정, 그리고 백담사로의 개칭까지 천년의 세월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설화가 아닌 부처님의 가르침과 우리 민족의 산신, 신앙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영적 문화유산의 기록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 널리 퍼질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1장 영험한 땅을 찾아서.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한 스님이 설악산 깊숙한 곳을 향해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신라 선덕여왕 16년 647년 천축국에서 돌아온 자장율사였다. 그의 모습은 단정했으나 눈빛에서는 깊은 구도의 열망이 느껴졌다. 율사의 발걸음은 무겁지 않았다. 비록 험한 산길이었지만 부처님의 계시를 따라 걷는 길이었기에 그의 마음은 오히려 가벼웠다. 천축국 왕사사에서 수행하던 어느 날 밤 꿈에 부처님이 나타나 말씀하셨다. 동방의 설악산에 영험한 땅이 있으니 그곳에서 불법을 전하라. 그곳에는 이미 깨달음을 얻은 존재가 너를 기다리고 있노라. 율사는 그 말씀을 따라 먼 길을 걸어왔다. 봄이 시작되는 길목이었지만 설악산 깊은 곳은 아직도 차가운 기운이 감돌았다. 이따금 바위 틈에서 피어나는 눈새싹들이 길을 밝혀주는 듯했다. 계곡의 물소리를 따라 걷던 율사는 문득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는 듯한 날카로운 시선이었다. 천천히 고개를 들어보니 거대한 바위 위에 순백의 털을 가진 백호가 앉아 있었다. 평생을 산중에서 수행한 율사였지만 이토록 위엄 있는 백호는 처음이었다. 그 크기는 보통의 호랑이보다 두 배는 되어 보였고 은은한 연기가 감돌았다. 특히 그 눈빛은 범상치 않았다. 마치 수백 년을 산 도인의 눈빛 같았다. 스님을 기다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백호가 입을 열었다. 놀랍게도 사람의 말을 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율사의 마음이 이상하리만치 평온하다는 것이었다.
이 몸은 설악산의 수호신이옵니다. 부처님께서 스님의 오심을 미리 알려주셨지요. 율사는 고개를 숙여 예를 표했다. 이것이야말로 부처님의 인도하심이었다. 천축국에서 본 계시가 바로 이 순간을 말함이었다. 수행자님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부처님의 계시로 이곳에 왔습니다. 백호의 눈에서 기쁨의 빛이 어렸다. 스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제 이 설악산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그 영험한 땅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제2장 100개의 맑은 못. 백호는 율사를 이끌고 깊은 산중으로 들어갔다. 가파른 바위길을 지나고 울창한 소나무 숲을 거치며 때로는 안개가 자욱한 계곡을 건넜다. 길을 가는 동안 백호는 이 산의 내력을 들려주었다. 이 설악산은 태초부터 신령한 기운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하늘과 땅이 맞닿은 이곳에서는 진리를 구하는 이들의 기도가 하늘에 닿지요. 특히 제가 안내할 곳은 천년의 연기가 모인 땅입니다. 산길을 오르는 동안 율사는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길가에 풀잎에 이슬이 맺혀 있었는데 그것이 마치 여래의 사리처럼 영롱하게 빛났다. 바위에 핀 이끼는 마치 부처님의 가사처럼 부드러웠고 산새들의 지저귐은 불경을 읽는 소리처럼 들렸다. 해가 중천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마침내 한 곳에 도착했다. 율사는 그 광경에 숨을 들이켰다. 눈앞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절경이 펼쳐져 있었다. 크고 작은 못들이 계단식으로 이어져 있었는데 그 물은 하나같이 수정처럼 맑았다. 햇빛이 비치자 못들은 마치 하늘에서 떨어진 구슬들처럼 반짝였다. 더욱 놀라운 것은 각각의 못에서 서로 다른 색채의 빛이 어리는 것이었다. 이곳에 정확히 100개의 못이 있습니다. 백호가 설명했다. 각각의 못은 부처님의 84,000 가르침 중 한 조각을 담고 있지요. 첫 번째 못은 중생의 고통을 씻어주는 자비의 물이요. 두 번째 못은 어리석음을 없애는 지혜의 물입니다. 백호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세 번째 못은 탐욕을 씻어주는 청정의 물이며 네 번째 못은 성냄을 다스리는 평화의 물입니다. 이렇게 100개의 못이 각기 다른 깨달음을 품고 있지요. 율사는 천천히 걸으며 각각의 못을 살폈다. 신기하게도 못마다 다른 향기가 났다. 어떤 못에서는 연꽃 향이 피어올랐고 또 어떤 못에서는 향나무 향이 감돌았다. 밤이 되면 더욱 신비로운 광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백호가 말했다. 달빛이 비치면 못들이 하나로 이어져 마치 은하수처럼 빛나지요. 그때면 하늘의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을 하고 용왕이 수행을 위해 올라온다고 합니다.
율사는 이곳이야말로 부처님께서 계시하신 그 영험한 땅임을 직감했다. 100개의 못이 품은 깊은 진리 그리고 그 못들이 전하는 부처님의 가르침. 이보다 더 완벽한 도량이 어디 있으랴. 제3장 영험한 터를 잡다. 이른 새벽 산중은 아직 어스름했다. 자장율사는 백호와 함께 사찰의 터를 살피고 있었다. 100개의 못이 있는 곳에서 조금 위쪽으로 올라간 곳이었다. 율사는 이미 이곳이 특별한 땅임을 느끼고 있었다. 이곳이 바로 그 자리이옵니다. 백호가 앞발로 한 지점을 가리켰다. 보이시나요? 땅의 기운이 서려 있는 모습을. 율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과연 이 자리에서는 특별한 기운이 느껴졌다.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용이 꿈틀거리는 듯했고 하늘에서는 봉황이 날개를 펼친 듯한 기운이 감돌았다. 북쪽으로는 설악산의 웅장한 기운이 감싸고 있습니다. 백호가 계속해서 설명했다. 남쪽으로는 맑은 물이 흘러 생기를 더하지요. 동쪽으로는 아침 해를 가장 먼저 맞이하여 지혜를 상징하고 서쪽으로는 석양이 아름답게 물들어 극락정토를 떠올리게 합니다. 율사는 사방을 둘러보았다. 과연 이 터는 완벽했다. 북현무, 남주작, 동청룡, 서백호의 사신이 모두 갖추어진 명당이었다. 특히 주변의 산세가 마치 부처님의 품처럼 포근히 감싸 안는 형세였다. 그뿐이 아니옵니다. 백호가 말을 이었다. 이 터의 흙을 보십시오. 금강석이 섞여 있어 단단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물이 스며들지 않아 습하지 않으면서도 나무를 심으면 잘 자랄 만큼 기름진 땅이지요. 백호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또한 이곳은 바람이 적당히 불어 시원하면서도 큰 태풍이 올 때면 산이 바람을 막아줍니다. 겨울에는 눈이 많이 쌓이지만 이상하게도 이 터만큼은 눈이 적게 쌓여 불사에 방해되지 않지요. 그때였다. 먼동이 트며 첫 햇살이 비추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터 주변에 안개가 피어올랐는데 그 모양이 마치 천송이 연꽃이 피어나는 것 같았다. 이것은 연화대라 불리는 상서로운 징조입니다. 백호가 경건한 목소리로 말했다. 부처님께서 이 터를 축복하시는 것이지요. 보통은 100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진귀한 광경입니다. 율사는 합장하며 깊이 절을 올렸다. 이제 더 이상의 확신이 필요 없었다. 이곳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할 최적의 장소였다. 이제 불사를 시작할 때가 되었습니다. 율사가 말했다. 하지만 이 깊은 산중에서 어떻게 불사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백호는 미소 짓듯 눈을 반달처럼 휘었다. 그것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설악산의 모든 영물들이 불사에 동참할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일에 산신령님께서도 기뻐하실 것이니까요. 제사장, 첫 불사의 시작. 새벽녘의 고요를 깨고 백호의 우렁찬 포효가 설악산 전체에 울려 퍼졌다. 이는 단순한 울음소리가 아닌 산속의 모든 영물들을 부르는 신호였다. 포효 소리가 세 번째 메아리 칠 때쯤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먼저 산신령의 사자인 12마리의 백호가 모여들었다. 그들의 털빛은 하나같이 순백색이었고 달빛을 머금은 듯 은은히 빛났다. 이어서 산중의 영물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 천년을 산 사슴, 영험한 기운을 지닌 학, 지혜로운 눈빛의 거북이까지. 이분은 자장율사님이시다. 백호가 모인 영물들에게 말했다. 부처님의 계시로 이곳에 오신 분이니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도움을 드리자꾸나. 영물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동의를 표했다. 사슴들은 고개를 깊이 숙였고 학들은 날개를 펼쳐 보였으며 거북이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불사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백호들은 큰 나무를 물어다 날랐다. 놀랍게도 그들이 물어오는 나무는 하나같이 절을 짓기에 가장 적합한 것들이었다. 곧은 나무는 기둥감으로, 단단한 나무는 들보감으로, 유연한 나무는 서까래감으로 분류되었다. 사슴들은 긴 뿔로 작은 나뭇가지들을 모으고 학들은 하늘을 날며 멀리서 귀한 약초와 향나무를 물어왔다. 심지어 거북이들은 강바닥에서 단단한 돌을 골라 땅 위로 들어올렸다. 이때 한 스님이 찾아왔다. 명철 스님이었다. 그는 신라의 수도 서라벌에서 온 목수승이었는데 특별한 계기로 이곳을 찾아왔다고 했다. 꿈에 백발의 노인이 나타나 이곳으로 오라 하였습니다. 명철 스님이 말했다. 그 노인께서 말씀하시길 이곳에서 천년 법등을 밝힐 절이 세워질 것이며 그 불사에 동참하라 하셨습니다. 그것은 분명 산신령님의 계시였을 것입니다. 백호가 말했다. 명철 스님은 부처님께서 보내신 분이 틀림없습니다. 스님의 손끝에는 부처님의 지혜가 깃들어 있사옵니다. 과연 명철 스님의 솜씨는 범상치 않았다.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나무는 생명을 얻은 듯 빛났고 돌은 마치 옥처럼 아름답게 다듬어졌다. 특히 놀라운 것은 그가 영물들과 소통하는 모습이었다. 백호가 물어온 나무를 보고 그 쓰임새를 정확히 알아맞혔고 사슴들이 모아온 나뭇가지의 크기를 보고 어떤 부분에 필요할지 즉시 판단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깃든 도량은 이렇게 지어져야 합니다. 명철 스님이 말했다. 기둥 하나, 들보 하나에도 부처님의 자비가 스며들어야 하지요. 영물들의 정성이 깃든 이 나무들이야말로 최고의 자재입니다.
제5장 천년의 맹세. 한계사의 불사가 절정에 이른 어느 밤 특별한 의식이 거행되었다. 달이 가장 밝게 비치는 보름날, 자장율사와 백호는 100개의 못 가운데 가장 깊은 곳에서 만났다. 이날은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가장 강하게 비치는 날이었다. 오늘 밤 이 도량을 위한 천년의 맹세를 하고자 합니다. 백호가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제 피와 살이 다하더라도 이 산문을 수호하겠나이다. 달빛이 수면에 비치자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다. 100개의 못에서 은은한 빛이 피어올랐고 그 빛은 하늘로 이어져 마치 광명주를 두른 듯했다. 못의 물결 하나하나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듯 반짝였다. 백호는 앞발로 자신의 가슴을 그었다. 순백의 털 사이로 붉은 피가 배어나왔다. 그는 그 피를 못에 한 방울 떨어뜨렸다. 신비롭게도 그 피가 닿은 물은 순간 연꽃빛으로 물들었다. 이제부터 제 피와 함께 이 산문의 연기가 흐를 것입니다. 제 자손들 대대로 이 맹세를 이어가리다. 낮이면 산중의 영물들을 다스려 저를 수호하고 밤이면 100개의 못을 돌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리다. 자장율사도 장삼 소매를 걷고 손바닥을 갈랐다. 스님의 피가 백호의 피와 함께 못으로 떨어졌다. 두 개의 피가 만나자 연꽃빛은 더욱 선명해졌고 그 빛은 마치 무지개처럼 하늘로 피어올랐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어지는 한 이 도량은 영원할 것입니다. 율사가 말했다. 백호님의 맹세와 함께 이 법등이 천년만년 이어지기를 발원합니다. 그때였다. 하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천둥도 아니요, 바람 소리도 아닌 마치 천 개의 종소리가 울리는 듯한 소리였다. 이어서 꽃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하얀 꽃잎은 마치 진주를 뿌린 듯 영롱하게 빛났다. 하늘에서도 이 맹세를 듣고 축복을 내리시는군요. 백호가 말했다. 이제 이 맹세는 하늘과 땅이 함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백호의 모습은 더욱 위엄이 있어 보였다. 그의 털빛은 더욱 순백으로 빛났고 눈빛에서는 신비로운 기운이 감돌았다. 특히 달빛이 비치는 밤이면 그의 몸에서 은은한 빛이 감돌았다고 한다. 사람들은 이렇게 전한다. 달 밝은 밤에 백호의 울음소리가 들리면 그것은 천년 전의 맹세를 되새기는 소리라고. 그 울음소리를 듣는 이는 모든 번뇌가 씻겨나가고 마음이 맑아진다고 한다. 제6장 영험한 기도. 한계사가 세워진 후 이곳은 영험한 기도도량으로 명성을 떨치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큰 가뭄이 들었을 때의 일이었다. 그해 여름 하늘은 붉게 타들어갔고 땅은 갈라졌다. 농작물은 말라 죽어갔고 시냇물은 바닥을 드러냈다. 백성들의 한숨소리가 설악산까지 들려왔다. 절망에 빠진 백성들이 한계사를 찾아왔다. 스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이대로 가다간 모두가 굶어 죽게 될 것입니다. 자장율사는 백호와 함께 특별한 기도를 준비했다. 100개의 못을 돌며 천도제를 지내기로 한 것이다. 이는 전에 없던 의식이었다. 먼저 백호는 설악산의 모든 영물들을 불러 모았다. 하늘을 나는 학들은 하늘에서 구름을 모으는 역할을 맡았고 산중의 사슴들은 맑은 물이 있는 곳으로 길을 인도했다. 거북이들은 못바닥에서 옥구슬을 물어다 바쳤다. 자장율사는 백호와 함께 첫 번째 못에서 기도를 시작했다. 율사가 독경을 하면 백호는 그에 맞춰 포효를 했다. 이상하게도 백호의 포효 소리는 마치 진언을 외는 것처럼 들렸다. 둘째 날 둘은 다음 못으로 옮겨갔다. 이때부터 신비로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맑던 하늘에 구름이 모이기 시작한 것이다. 학들이 하늘을 돌며 더 많은 구름을 모았다. 셋째 날 세 번째 못에 이르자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 이는 보통의 바람이 아니었다. 마치 천년 묵은 용이 깨어난 듯한 기운이 감돌았다. 나흘째 되는 날 네 번째 못에서 기도를 올릴 때였다. 백호의 울음소리가 하늘까지 닿았고 구름은 더욱 짙어졌다. 까마귀 한 마리가 날아와 부처님께 드릴 공양물을 물어다 바쳤다. 이렇게 매일 한 못씩 옮겨가며 기도를 올렸다. 놀랍게도 못을 옮길 때마다 하늘의 기운이 달라졌다. 구름은 점점 더 무거워졌고 바람은 더욱 서늘해졌다. 마침내 100번째 못에 이르렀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 백호가 마지막 포효를 내뱉는 순간 하늘이 갈라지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한 것이다. 그것도 보통 비가 아닌 단비였다. 비는 정확히 사흘 동안 내렸다. 말라붙은 땅이 촉촉이 젖었고 죽어가던 농작물이 되살아났다. 갈라진 땅은 다시 합쳐졌고 마른 시냇물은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비가 내리는 모양이었다. 비는 마치 누군가가 조절하듯 적당량만 내렸다. 홍수가 날 법한 양이 아니라 땅이 필요로 하는 만큼만 정확히 내린 것이다.
이 일이 있은 후 한계사의 영험함은 더욱 널리 알려졌다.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다. 백호의 울음소리가 하늘에 닿아 비를 내리게 했다지요. 자장율사님의 기도가 너무나 지극해 하늘도 감동했다고 합니다. 제7장 수난과 극복. 조선 숙종 14년 1688년 한계사에 큰 시련이 닥쳤다. 깊은 밤 갑자기 번개가 치며 대웅전 처마에 불이 붙은 것이다. 순식간에 불길이 솟구쳤고 바람을 타고 불은 빠르게 번져갔다. 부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스님들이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때였다. 산속 깊은 곳에서 백호의 포효가 울려 퍼졌다. 이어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수십 마리의 백호들이 나타나 불길과 싸우기 시작한 것이다. 큰 백호는 앞발로 물을 퍼올려 불길이 번지는 것을 막았고 작은 백호들은 물에 젖은 자신의 몸을 불똥이 떨어지는 곳에 날랐다. 어떤 백호는 꼬리로 바람을 일으켜 불길이 다른 곳으로 번지는 것을 막았다. 특히 놀라운 것은 천년을 산 듯한 거대한 백호의 활약이었다. 그는 입에서 서늘한 기운을 뿜어내어 불길을 잠재웠다. 그의 숨결이 닿는 곳마다 불길이 잠잠해졌고 하얀 서리가 맺혔다. 스님들과 백호들이 힘을 합쳐 밤새도록 불과 싸운 끝에 마침내 불길을 잡을 수 있었다. 하지만 피해는 적지 않았다. 요사채와 선방이 모두 타버렸고 경판각도 크게 손상되었다. 그러나 이상한 것은 대웅전만큼은 거의 피해를 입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불이 가장 먼저 붙었던 곳임에도 대웅전의 기둥과 들보는 마치 불을 피해간 듯 멀쩡했다. 부처님의 존상 앞에는 백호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었다. 다음 날 피해 현장을 살피던 주지스님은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타버린 잿더미 속에서 한 권의 경전이 발견된 것이다. 그것은 자장율사께서 직접 쓰신 백호수호경이었다. 경전의 표지에는 백호의 발자국이 찍혀 있었고 내용은 전혀 손상되지 않았다. 경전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천년의 맹세로 이어진 이 도량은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무너지지 않으리라. 백호의 수호가 이어지는 한 부처님의 가르침은 영원히 전해질 것이니. 이 일이 있은 후 절의 중건이 시작되었다. 이상하게도 불탄 자리에서 새로운 나무와 돌이 속속 발견되었다. 마치 누군가가 미리 준비해둔 것처럼 보였다. 인근 마을 사람들도 앞다투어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다. 한밤중에 산길을 지날 때면 백호를 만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지요. 오히려 백호가 길을 밝혀주어 안전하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은혜를 갚을 때입니다. 제8장 백담사의 탄생. 조선 정조 7년 1783년 한계사에 특별한 일이 일어났다. 백호의 맹세가 이어진 지 1000년이 되어가는 때였다. 그날 밤 100개의 못에서 이상한 빛이 피어올랐다. 마치 1000년 동안 잠들어 있던 연기가 한꺼번에 깨어난 듯했다. 그때 절의 주지스님이었던 취운대사는 깊은 선정에 들어있었다. 그는 자장율사의 법맥을 이어받은 스님으로 깊은 깨달음을 지닌 분이었다. 갑자기 그의 선방 앞에 거대한 백호가 나타났다. 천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백호가 말했다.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때가 되었습니다. 절의 이름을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취운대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도 이미 이러한 때가 올 것임을 예감하고 있었다. 부처님께서 꿈에 나타나 계시하신 바가 있었기 때문이다. 100개의 못에 담긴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백호가 계속해서 말했다. 각각의 못은 이제 하나의 법문이 되어 이곳을 찾는 이들의 마음을 깨끗이 씻어줄 것입니다. 취운대사는 백호를 따라 100개의 못이 있는 곳으로 갔다. 놀랍게도 못들은 평소와 다른 모습이었다. 각각의 못에서 오색찬란한 빛이 피어올랐고 그 빛은 하늘로 이어져 오색구름을 만들어냈다. 첫 번째 못은 탐욕을 씻어내는 청정수가 되었고, 둘째 못은 성냄을 다스리는 자비수가 되었으며, 셋째 못은 어리석음을 밝히는 지혜수가 되었습니다. 백호가 설명했다. 이렇게 100개의 못은 각기 다른 공덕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때였다. 하늘에서 갑자기 꽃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꽃잎 하나하나가 연꽃처럼 영롱하게 빛났다. 꽃비는 절 마당에 떨어져 글자를 만들어냈다. 백담. 취운대사가 읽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 절의 이름을 백담사라 하십시오. 백호가 말했다. 100개의 못에 담긴 부처님의 지혜를 상징하는 이름이지요. 취운대사는 그 자리에서 100일 기도를 시작했다. 기도가 끝나갈 무렵 또 하나의 기적이 일어났다. 100개의 못에서 피어오른 빛이 하나로 모여 거대한 연꽃을 만들어낸 것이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새로운 이름을 축복하시는 징표입니다. 백호가 말했다. 앞으로 이 백담사는 중생들의 번뇌를 씻어주는 깨달음의 도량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한계사는 백담사가 되었다. 사람들은 이렇게 전한다.
달빛 좋은 밤이면 백호가 100개의 못을 돌며 경을 읽는 소리가 들린다고. 그 소리를 들은 이는 모든 번뇌가 씻겨나가고 마음이 맑아진다고 한다. 제9장 영원한 수호신. 백담사의 법등이 이어지는 동안 백호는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켰다. 때로는 전쟁의 포화가 이곳까지 미치려 할 때면 신비로운 안개를 일으켜 절을 감추었고 도적이 침입하려 할 때면 우렁찬 포효로 물리쳤다. 특히 임진왜란 때의 일은 절에 전해 내려오는 중요한 이야기가 되었다. 왜군이 설악산에 들어왔을 때 백호는 특별한 방법을 써야 했다. 100개의 못에서 안개를 끌어올려 절을 감추고 마치 깊은 계곡처럼 보이게 만든 것이다. 이상하다. 분명 이 근처에 큰 절이 있다고 했는데. 왜군들이 헤매고 있을 때 갑자기 수백 마리의 백호가 나타났다. 놀란 왜군들은 도망쳤고 그들이 떨어뜨린 창과 칼은 지금도 백담사의 보물로 전해진다. 또한 백호는 매년 특별한 의식을 거행했다. 첫 눈이 내리는 날이면 백호는 새끼들을 데리고 100개의 못을 돌았다. 이는 자신의 자손들에게 천년의 맹세를 가르치는 의식이었다. 보거라. 백호는 새끼들에게 말했다. 이 100개의 못은 단순한 물이 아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담긴 깨달음의 거울이니라. 우리는 이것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 특히 달빛이 가득한 밤이면 백호는 절 뒤편 계곡에서 모습을 드러내어 절을 한 바퀴 돈다. 이때 백호의 털은 달빛을 받아 은은히 빛나고 그 발자국마다 연꽃이 피어난다고 한다. 새벽 예불 때면 멀리서 백호의 포효가 들려온다. 스님들은 이것이 부처님을 향한 찬탄의 소리라고 말한다. 포효 소리가 들리는 날은 반드시 좋은 일이 있다고 하여 스님들은 이를 상서로운 징조로 여긴다. 백호의 영험함은 계절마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봄에는 못가에 핀 꽃들을 지키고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을 일으켜 절을 식히며 가을에는 단풍으로 절을 장엄하고 겨울에는 눈길을 만들어 순례자들의 길을 인도한다. 지금도 깊은 밤 백담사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한다. 달빛 아래서 하얀 그림자가 스치듯 지나가고 못가에서는 은은한 경문 소리가 들린다. 새벽녘이면 안개 속에서 백호의 모습이 어렴풋이 보였다가 사라진다. 스님들은 이렇게 말한다. 백호는 우리의 수호신이자 도반입니다. 천년의 세월이 흘러도 그 맹세는 변치 않았으니 이는 부처님의 가피이자 산신령님의 은덕입니다. 순례자들도 이렇게 전한다. 백담사로 가는 길에 길을 잃었을 때 하얀 호랑이를 따라가니 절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달빛 아래 백호를 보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지요. 이렇게 백호의 전설은 오늘도 이어지고 있다. 천년의 맹세로 시작된 영원한 수호신의 이야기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영원히 전해질 것이다.